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남양주 쾌TV 아나운서 조근혜입니다. 한 주간의 주요 소식을 전하는 쾌TV 주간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남양주 역사박물관이 소통을 주제로 한 특별전을 열었습니다. 남양주시는 세계 차 없는 날을 기념해 이천십 자전거 대행진을 개최했습니다. 예봉초등학교 옥상공원 개원식이 있었습니다. 에너지 빈곤층을 위한 연탄은행 삼십이 호가 남양주시에서 개원했습니다. 마음을 전하는 일이 문자나 메일을 이용하면서 많이 편리해지긴 했지만 종이에 손으로 꾹꾹 눌러 쓴 손편지만은 못한 것 같은데요. 소통을 주제로 한 남양주 역사박물관 특별전에 오시면 다양한 형태의 편지들과 또 편지가 어떻게 전달되었는지에 대해 자세하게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남양주 역사박물관이 소통을 주제로 한 특별전을 개최했습니다. 지난 사월 개관한 역사박물관은 남양주의 역사를 담은 유적과 교육 프로그램으로 시민들의 관심을 받아왔습니다. 이번 하반기 특별전은 더 많은 시민들에게 역사박물관을 알리고 문화를 나누기 위해 기획됐습니다. 올해 우리 사회 중요한 키워드였던 소통을 주제로 편지의 역사적인 과정을 보여주는 전시회와 체험 프로그램을 마련했습니다. 연기나 횃불로 신호를 전달하던 통신 방법부터 승리의 암호를 담아 띄운 신호연, 사람이 직접 걷거나 말을 타고 전하는 우역, 그리고 현대의 전화와 메시지 전송에 이르기까지 통신의 역사를 담은 전시가 펼쳐졌습니다. 이 전시는 이천십일 년 사월 삼십일까지 이어집니다. 편지 쓰기와 솟대 연필 만들기, 타임캡슐 보관 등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도 진행됩니다. 시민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세계 차 없는 날을 기념해 남양주에서는 자전거 대행진을 했습니다. 지역 환경을 지키고 가꾸기 위한 이 행사에 남양주의 많은 시민들이 참여했습니다. 십일월 십삼일 남양주시에서는 세계 차 없는 날을 기념해 이천십 자전거 대행진을 개최했습니다. 참가한 시민들은 출발 전 스트레칭을 하며 몸을 풀고 안전장비를 점검했습니다. 삼패지구 한강 시민공원에서 팔당대교까지 왕복 십육 킬로미터를 오가는 자전거 대행진은 남양주시장의 출발 징소리로 시작됐습니다. 남양주 의제 이십일 실천협의회는 이날 행사를 위해 참여한 시민들에게 간식을 제공하고 기후온난화와 환경교육, 이엠 주방세제 만들기 등의 행사를 마련해 운영했습니다. 세계 차 없는 날은 일 년 중 단 하루만이라도 자가용을 타지 말자는 상징적인 캠페인으로 대중교통과 긴급차량, 생계형 차량을 제외한 자가용 운전자들이 자발적으로 운행을 자제하는 날입니다.
이천십 자전거 대행진이 시민들이 환경 문제에 관심을 갖는 계기가 되어 남양주시가 저탄소 녹색도시로 성장하길 기대해 봅니다. 예봉초등학교 옥상에 아담한 정원이 생겼습니다. 앞으로 이곳은 기후변화에 대응하는 어린이들의 교육의 장이자 체험학습장으로 이용됩니다. 예봉초등학교 옥상공원 개원식이 십일월 십오일에 있었습니다. 옥상공원 만들기는 남양주의 저탄소 녹색 성장 사업의 일환으로 예봉초등학교는 지난 이월에 사업 대상지로 선정됐습니다. 교목과 관목 등 다양한 종류의 나무를 심고 잔디를 조성해 쾌적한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이날 개원식에는 남양주시장과 경기도 구리 남양주 교육장, 교내 교사와 학부모, 어린이 대표가 참석했으며 경과보고와 테이프 커팅, 다과회가 이어졌습니다. 도심의 부족한 녹지 환경을 확보하고 도시 열섬화 현상을 완화하기 위한 옥상 녹화 사업은 향후 민간 건물에도 추진할 계획입니다. 남양주시는 옥상 녹화 사업이 건물의 에너지를 절약하고 자연 친화적인 저탄소 녹색 성장을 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겨울철 난방에 연탄을 이용하는 가정을 지원하기 위한 사랑의 연탄은행이 남양주에 문을 열었습니다. 추운 겨울 에너지 빈곤층에게 보다 안정적으로 연탄을 공급할 수 있게 됐습니다. 에너지 빈곤층을 위한 연탄은행 삼십이 호가 십일월 십육일에 남양주시에서 개원했습니다. 연탄은행은 밥상공동체 복지재단이 이천이 년 십이월에 설립했으며 기업과 기관, 종교기관과 개인 등의 후원자와 자원봉사자들이 에너지 빈곤층을 보호하고 지원하는 사업을 벌여왔습니다. 남양주 연탄은행은 지역 연탄 사용 가구를 조사해서 지원 가구를 선정하거나 신청서를 접수해 선정된 가정에 연탄과 긴급 구호품을 전달하고 생활고와 빈민 상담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이날 남양주 연탄은행 개원식에는 남양주시장과 주식회사 링네트 대표, 연탄은행 전국협의회 대표 등 내빈들이 참석한 가운데 경과보고와 연탄 기증, 차량과 컨테이너 기증이 이어졌습니다. 개원식을 마친 후에는 연탄은행 관계자와 자원봉사자가 연탄 배달에 나섰습니다. 남양주 연탄은행이 지역의 에너지 복지 사업으로 정착할 수 있도록 많은 시민들의 후원과 관심 바랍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